안녕하세요. 오늘은 동심의 세계로 돌아가서 동화 그림책에서 본 듯한 버섯 모양의 캔들을 만들어 보려고 해요. 이렇게 버섯 모양의 지붕에는 작은 창문이 있는 이렇게 조그만 지붕과 굴뚝이 있고요. 또 초를 넣을 수 있는 이렇게 큰 문과 이렇게 또 불빛이 새어나올 수 있는 이렇게 작은 창문들로 이렇게 구성이 돼 있어요. 지금부터 한번 이 버섯 모양 지붕, 어, 캔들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이제 만들기 위해서는 먼저 이 지붕, 음, 이 버섯 모양의 지붕부터 해 놓으려고 해요. 왜냐하면은 이게 약간 볼록한 이런 형태를 가지고 있어서 어, 이걸 먼저 굳혀놔야 나중에 이 옆에 어, 아, 밑에 기둥을 만들고 그 위에 올려놓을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먼저 지붕부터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지붕을 어, 만들려면은 우선 원으로 이제 하나 십, 지름이 십오 센티미터의 원을 먼저 하나 만들어요. 이렇게 이제 한 십삼에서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그런 크기면 되겠어요. 그래서 요거를 지붕을 만드는데 예, 이런 그 석고가 있으면 좋아요. 석고 틀이 있으면 좋겠어요. 먼저 그러면 석고 틀에다가 이렇게 씌워서 말리면 되거든요. 이렇게 지붕 모양으로. 근데 이제 이런 석고 틀이 없으시다고 하면은 이제 여러 가지 이렇게 뭐 둥근 모양을 찾으면 되는데, 이런 사과 같은 것도 괜찮아요. 사과, 사과 모양에다가 이렇게 이제 윗면을, 어, 이렇게 이렇게 뒤집어서 이렇게 이제 이거는 키친타올이에요. 키친타올 같은 이런 약간 수분을 이렇게 좀 빨아들일 수 있는 이런 휴지나 키친타올을 이렇게 밑에다 놓고 지금 요거를 흙을 이렇게 덮어놔요. 이 모양은 이렇게 자연, 조금 자연스럽게 생겼기 때문에 이렇게, 이렇게 해서 잠시 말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잠시 둘 거예요. 그리고 이번에는 이제 밑바닥을 만들어요. 이 밑바닥. 밑바닥 크기는 십에서 십일 센티미터.
너무 큰가? 이제 이 밑바닥을 이렇게 나무판에다가 올려놓습니다. 밑바닥을. 그리고 이번에는 옆면을 만들어야 돼요. 옆면. 옆면을 한번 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옆면은 직사각형으로 크게 밀어요. 두 장, 이렇게 세 장 정도, 이렇게 세 장 정도를 만들었어요. 이거로 옆면을 올릴 거예요. 이거는 흙이 좀 된 거, 흙이 좀 되직한 거, 요거를 바르죠. 옆에다가 이렇게 올려요. 일단 한 단을 먼저 싸요. 이제 남는 거는 옆면을 좀 자르고 이렇게 붙입니다. 이렇게 밀어붙여요. 이렇게 하고 여기 안쪽 가는 띠를 만들어요. 이렇게 가는 띠를. 그래서 이 안에다가 풀무를 이렇게, 아, 흙무, 흙 이렇게 해서 안에를 붙여요. 안에를 붙이고 그 다음에 이제 윗단을 쌓죠. 윗단 쌓기 전에 약간 이렇게 조금 좁혀야 돼요. 이 버섯이 위로 올라갈수록 좁아져요. 그래서 밑에보다 여기가 조금 좁게 좁게 하고 다시 이 질척한 흙을 또 한번 발라줘요. 이거를 발라야 안 떨어지고 잘 붙어요.
이렇게 바르고 그 다음에 아까 만들어 놓은 거 이걸 하나를 또 올려요. 그리고 남는 거는 자르고 여기 이렇게 우선 이제 자리를 잡아서 이렇게 두드려서 위, 어, 윗단과 아랫단이 좀 자리를 잡도록 이렇게 해놓고 이렇게 밀어요. 이렇게 손으로 서로 밀어서 붙여요. 이렇게 윗단과 아랫단이 잘 붙도록 해줍니다. 이렇게 이렇게 흙이 위에 흙이 밑으로 내려오고 밑에 흙이 위로 올라가고 이런 식으로 하면서 이게 떨어지지 않도록 잘 붙여야 돼요. 여기 위에까지. 그리고 이 안쪽은 이 도구를 사용해서 안쪽도 이렇게 메꿔줍니다. 이렇게 윗단 한 단이 붙였고 그 위에 또 한 단을 붙였어요. 요 기둥의 높이가 십육 센티미터 정도 되면은 적당할 것 같아요. 그런데 지금 한 십일 센티미터 정도가 됐어요. 그래서 한 오 센티미터 정도만 더 올리면 되겠어요. 어, 잘라서 위로 붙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높이가 오 센티미터. 물을 조금, 물을 많이 사용하면 안 되고 물을 조금만 바르면서 이렇게 같이 연결을 시켜주면 좀 더 매끈하게 됩니다. 이렇게 밑에를 잘라주고요. 밑에 이렇게 조금씩 닦아서 좀 깔끔하게, 깔끔하게 해줘요.
자, 이런 모양으로 만들어, 만들어서 잠시 둡니다. 밑에가 넓고 위에가 좀 좁게 이런 모양으로 해가지고 약간 조금 두어서 단단해졌을 때 이 지붕과 같이 붙일 거예요. 그래서 조금 두었다가 한, 한 두 시간 정도 두었다가 하면 좋겠습니다. 한 두 시간 정도 두었더니 조금 이렇게 단단해졌어요. 그, 어, 그래서 요 위를 다시 한번 조금, 음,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위를 조금 잘라내고 반듯하게 위를 어, 이렇게 이제 수평을 맞춰서 반듯하게 정리하도록 이렇게 정리를 하고요. 그 다음에 아까 두었던 이, 어, 사과 요것도 요게 이게 벗겨내면 이렇게 두었던 거, 예, 이렇게 벗겨내면 어느 정도 조금 단단해졌어요. 자, 그러면 요것도 다시 스펀지를 가지고 꽉 짜서 이거 여기 밑에를 한번 닦아줘요. 이렇게 좀, 음, 이렇게 밑에를 닦아줘요. 이렇게 닦아주고 밑에만, 예, 밑에만 닦아줘요. 이렇게 밑에만 닦아주고 이제 붙여야죠. 어, 이렇게 붙이, 요거를 붙이기 위해서 이 또 이거 진 흙을 여기다 위에다 발라요. 진 흙 좀 많이 발라요. 이번에는 더 많이. 여기도 이 안쪽에 조금 들어와서 이제 같이 붙일 부분, 같이 붙을 부분에다가 이렇게 좀 발라줘요. 이렇게 이렇게 발라주고 이렇게 발라주고요. 얹어요. 이렇게 하면은 버섯, 어, 지붕이 됐어요. 이렇게 하고, 음, 약간 그 이런 흙, 다시 흙들을 만들어서 이렇게 에다가 이거를 밑에 이렇게, 이렇게 넣고 여기다 이렇게 이렇게 붙여서 안 떨어지도록 이렇게 붙여줍니다. 이렇게 붙였어요. 안 떨어져. 지금 이제 버섯 모양 집이 일단 좀 되었어요. 자, 여기다가 이제, 예, 조그만한 집, 집이요. 집을 붙여야죠. 조그만한 지붕에 작은 집. 일단 이렇게 먼저 붙이고 모양을 만들어요. 이렇게 지붕 붙여놓고 두 개 이렇게 붙이려면은 이렇게 사선으로 잘라야 돼요. 붙이려면 사선으로 굴뚝은 또 뒤쪽에 또 이렇게 붙여요. 큰 것과 작은 거를 또 뚫어요. 작은 구멍. 이제는 창문, 창문도.